좋아. 봄이에요? 좋아, 봄이네. 진달래, 영산홍 다 피었네. 어디 봐요. 어. 경찰서 있는 데인데 저번에 하이. <laughs> 봄이에요. 여기 경찰서가 어디 경찰서야? 어? 어디?
화랑,
화랑경찰서? 종로
화랑지구대.
지구대. 이쁘다. 이야, 꽃이 많이 피었네. 꽃이 피었어요. 와. 오, 나비야 미안해. 미안해. 나비 너를 건드렸구나. <laughs> 야, 여기에 뭐 좋은 아지트가 있네. 어? 와, 야, 다 피어 있는데 우리가 왔네. 나비가 열심히 꿀 따먹다가 내가 지나가는 바람에. 자, 여기 앉아있는 소감을 말하시오.
꽃 피는 봄,
봄, 가절에,
4월. 이제 한 주만 있으면 5월.
5월이야? 진짜? 와, 영산홍이 진달래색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네. 이건 진달래 확실히 맞아요. 저쪽에도 있는 진달래.
햇빛 속에 햇빛에 보는 진달래 색깔하고 나무 그늘 밑에 있는 이 진달래 색깔에, 예. 와, 야, 청설모, 청설모. 청설모 저기 있다. 너 까치하고 노냐, 청설모? 어? 까치하고 놀아? 얘야, 내려와봐. 내려와봐, 이리. 청설모, 너 까치하고 노는 청설모 맞아? 어? 그 청설모야? 내려와봐. 그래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까치하고 노는, 까치하고 아주 재밌게 노는 청설모가 있어서. 꽃 속에 쌓여있는 우리 신랑. <laughs> 올라가는 모습. 누가 당신 뒷모습을 이렇게 멋있게 찍어주겠어. 아, 바람도 좋다. 이 바람. 나도 멋있게. 이 바람이 너무 멋있어. 여기가 그래도 솔밭공원이네.
저기 가서 운동하는 거나 찍어.
네. 난 오늘 여기 위에 있는 소나무들이 멋있어서. 나무들은 서로 경쟁하지 않는데, 경쟁도 하면서도 공존하고 상생하고, 그런데요. 식물들은. 우와, 우리가 여기서 운동하는 것이, 운동하는 자세가 딱 됐네. 해봐. 운동. <laughs> 워밍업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처음부터 아주 그냥 쫙 알아 아주. 아빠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신다. 애들 이름이 불러봐. 창희경이, 성희야 열심히 일하네. 재영이, 영현이, 시연아 우리 열심히 한다. 강국이 불러. 큰 손주 강국이, 또
강국이, 민혁이, 여롬이, 여롬이, <laughs> 소정이, <laughs>
여름이, 또 소정이, 이분이, 나 또 하나, 또 하나.
소정이, 하율이.
<laughs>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자라라.
<laughs> 이제는
그죠?
손주 녀석들이 이제 4명이 됐네요.
와, 저 나무들처럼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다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아이고, 저렇게 쬐끄만이 새가 지 혼자 뭐 한다고 소리가 나는 거 봐.
그만, 이거 그만 찍고 이제 운동해. 너무 길게 찍어도 보는 것 힘들어.
운동해야지. 나도 운동해야지. 하는 걸 찍어야지.
으쌰, 으쌰, 으쌰. 팔이 잘 돌아갑니다. 하루에 한 번에 10번, 20번, 3회를 하려는데 뭐 50번, 100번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또 무리하면 안 되지만 또 반대로 지금 한 5, 60번 했는데 <laughs> 다 비디오를 찍기 위해서
매일 오전에 이곳에 와서 운동을 합니다.
아버지가 열심히 운동하라고 옷 시켜놨다고 같이 풀어요. 아이고, 병원에 안 가고 아프지 이쪽에.
어깨 아파?
근데 뭐 많이 괜찮아. 일단은 돌리니까 괜찮아졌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발도 짝짝 벌려야 돼요. 이제. 아이고, 꽃받이 보여주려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쪽 발이 잘 안 벌어졌는데 벌어지네. 그리고 여자, 예, 하나, 둘, 셋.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. Then sings my soul, my Savior God, to thee. How great thou art, how great thou art. Thank you, Lord God. 청설모가 저기
여기서 도토리도 다 따먹고 다 안 따먹고 저거 다 잡느라고.
다 따먹었어, 저 녀석이. 아, 청설모 잡느라고 다. 아빠도 열심히 하는 거. Then sings my soul, my Savior God, to thee. How great thou art, how great thou art. The consider all the universe display. I see the star, I hear. <laughs> <laughs> 아이고, 공원입니다. 공원. 여기가 아파트 안에 있는 공원이래.
금연공원. 금연공원. No smoke. 여기 오면 기분이 좋잖아.
한국이 아파트, 그렇지. 철봉을 하는 매달리기는 안 하고 어깨.
어깨를 미는 거야.
잘하네. 높이 전체 처음에 전체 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고, 여기는 더 높습니다. 이거. 아이고, 이렇게 반대로 또 나 50견 어깨 결리고 나서 하지 말고 <laughs> 결리기 전에 열심히 하세요. 응? 나중에 허리, 아이 아파라. 허리 뭐 이런데 이런데 이거 이렇게 높은 거 하느라고 몇 달 걸린 거예요. 이게 이렇게 맨날 했어야 되는데 나이가 들고 운동을 안 하면은 이런 것들이 오네요. <laughs> 저기 까치 녀석이 청설모하고 놀라고 왔나? 아이고, 됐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매달리는. 아, 진짜 좋아. 카메라로 이거를 찍어야 돼. 아, 이거 매달리는 게 진짜 시원하고. 아, 이거 한번 카메라로 보여줘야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 뒤로 이렇게 매달리면요, 여기서부터 이렇게, 이렇게 여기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너무 시원하죠? 하늘이 맑고 아래서 위를 바라보는 이 멋이 있답니다. 이 소나무 굴곡진 거 햇볕 이렇게 보면 굉장히 개운하고 시원해요. 네, 굉장히 좋죠? 야, 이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몰라요. Then sings my soul, my Savior God, to thee. How great thou art, how great thou art. 이렇게 손을 갖다 올리지도 못했어요. 작년 올 1월부터는 손을 갖다 올리지도 못했는데 이걸 올리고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제치고, 아, 너무 좋다. 이런 운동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몰라요. 철봉 매달리기를 많이 하세요. 이거 하면은 이 오십견이나 어깨 결림 같은 거 없어지고 근육이 단단해져요. 그래서 노동을 하는 것이 얼마나 축복이라는 것을 이번에 이렇게 오십견 하고 난 뒤로 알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좋은데 나 혼자만 보는 이 경치가 너무 미안해서 여기 이 소나무 보세요. 소나무를 위에서 이 소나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쁘잖아요. 네, 위에서 보는 이 경치를 한번 느껴보세요. 너무 이쁘죠? 와, 진짜 이쁘네. 혼자만 보기 아까워서. 네, 보세요. 봅시다. 네, 하늘을 쳐다볼 줄 아는 사람이 되도록 어깨가 이렇게 아팠나 봐요. 자, 아프지 않는 분들은 지금부터 이런 거 하시면서 푸세요. 하늘을 바라보세요. 인간만이 유일하게 고개를 위로 쳐다볼 수 있대요. 그래서 너무 경외로워서 또 bow down을 할 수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 하고, 네, 그 고개를 많이 운동을 해야 되겠어요. 제가 청설모하고 노는 까친 것 같아요.
여기서 뒤로 이렇게 제끼니까 저 뒤에 소나무가 너무 이뻐서 다시 한번 찍는 거예요. 거꾸로 이렇게 가고 또 햇빛도 한번 또 보고, 이걸 다 파노라마처럼 못 찍어서 항상 미안하네요.
오늘 늦으셨어?
마당에 여기 가게가 제일 장사가 잘 돼요.
잘 되죠.
네.
어머니 <laughs>
이거 다 찍어놔야 해. 꽃 찍어놓고 오는 김에. 아이고, 달리아도 있고 다 있네.
아니, 미국서 오셨어요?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여기서 뵈네.
아니, 언제 오셨어요?
한 쑥부치기예요.
감사히 먹겠습니다.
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같이 출연하는 분이 돼.
아, 미국 가셔서 안 오신 줄 알았네.
네, 1월 말에 왔어요.
아, 그래요? 앉아요, 앉아서 한 조각 잡수세요.
네. 애기가 아이고, 너무 아.
아이고, 아이고, 딸이.
<laughs> 아유, 쑥도 진짜, 아유, 쑥부치기 쑥 냄새가 나네.
쑥이야, 쑥만 잔뜩 넣었어 내가.
진짜 쑥 냄새가 아주 향긋하네요.
응. 응, 안 봤어.
관계는 없는데 원래 꽃 필 때 하면은 꽃이 시들어.
그래서 나도요.
예.
꽃 다 진다는
꽃이 맛이 가.
여기 뭐 한참 동안 오실 텐데.
그러면
여기 꽃 가게가 제일 인기던데 보니까.
일주일에 두 번은 와요.
<laughs> 응?
뭐?
나와서 우리 하율이를 만났어요. 너무 반가워요. <laughs> 응?
잠에 빠졌어요.
오늘 아주 영산홍 진달래 제대로 구경한다. 제대로 구경해.
예?
아이고.
아니, 즉시로 눈 뜨더라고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그리고 눈도 딱딱 잘 맞추고. <laughs>
우리 근데 지금
꽃가루가 기다리네.
예. 오셔서 <laughs> 인사하세요.
아, 잡어요.
예, 예. 먹어봤어요.
아, 잘 잡어요.
여기 잡으세요. 저는 맛봤어요.
여기
저는 맛봤어요. 아이고, 너도 왔구나. 입에다 무조건 넣어줘. <laughs>
응, 쑥만 넣으셨대.
누가 하는 건데?
저 제일 먼저 본 집사님. 내려가는 데서 제일 많이 애들하고 놀더라. 엄마들이 거기가 저기라고. 은행나무가 제일, 여기가 제일 애기들하고 놀기는 안전해. 여기는 안 내려가 봤잖아. 근데 애들하고 제일 많이 놀더라고, 여기서. 피고. <laughs> 너도 좋아?
됐어? 그래, 너도 일어나.
너 일어나.
일어나서 봐봐.
결국은 잠 안 자고 여기 산책 나왔구만. 응.